오, 바로 전화 오네요, 지금. 아직 오픈도 안 했는데 이렇게 전화가 오나요?
오픈 준비할 때 혹시 지금 안 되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
네. 아, 진짜요? 맛있겠는데요?
기가 막힙니다.
<laughs> 이것도 어떻게 먹어야 또 맛있나요?
이제 이게 숙주랑 한번 싸가지고 이렇게
네. 대표님 처음에 장사 시작하신 거 한번 보여줄 수 있으세요?
아, 네네.
이 거리 오시면은 옛날 생각 많이 나시겠어요?
맞아요. 추억이 새록새록하죠.
어떠한 추억이 많이 새록새록 하시나요?
어렸을 때 그때는 놀기 바빴는데 사실 이제 여기서 장사를 시작하면서 장화 신으면서 친구들 마중 나가서 막 인사하고 그런 것들이 좀 생각나죠.
네. 네.
예, 이쪽 매장입니다. 제가 처음에 시작했던 매장.
어? 어.
지금은 뭐 이제 프랜차이즈 술집으로 바뀌었는데 원래는 저희 이제 본점이 여기 있었어요.
그럼 이 동네는 주로 어떠한 손님들이 좀 많아요?
여기가 대학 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20대 초반 학생들이 많아요.
네. 어. 오, 바로 전화 오네요, 지금. 아직 오픈도 안 했는데 이렇게 전화가 오나요?
오픈 준비할 때 혹시 지금 안 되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
네. 아, 진짜요?
예.
대표님 근데 어떻게 하시다가 닭발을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?
처음에 닭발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원래는 그냥 직원으로 사실 돈 벌려고 들어갔다가 원래 이제 처음에 창업하신 사장님께서 저한테 인수를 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.
아, 예.
그때 당시 매출이 한 2천만 원 정도였는데 제가 이제 인수를 해서 레시피를 좀 더 바꾸고 노력을 하니까 한 1억 3천까지, 최고 매출은 1억 3천까지 올라왔었어요.
네. 오, 1억 3천이요? 오, 대박이다.
네, 그리고 저희 이사 같은 경우는 제가 믿는 동생이기 때문에 같이 일을 하자고 제안을 했고 지금까지 긴 세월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.
근데 이거 엄청 비주얼이 장난 아닌데, 그럼 이거 대표님 직접 개발하신 거잖아요.
네. 네네.
그럼 얼마나 걸렸어요, 이거 개발하는데?
한 10가지 정도 배합을 해가지고 한 100번 정도 이제 테스트를 진행하고 요 정도면 이제 더 잘 되겠다 싶어서 이제 그때 시작을 했는데 예, 매출이 그냥 확 올랐죠.
네네. 네. 100번? 네. 이거 재료가 몇 개나 들어가요?
10가지 정도 들어가요.
닭발 정말 비주얼이 끝내줍니다. 맛있겠는데요?
기가 막힙니다.
<laughs> 이게, 아, 네, 알겠습니다.
대표님도 한번 좀 드셔보시죠.
아주 토실토실합니다. 너무 맛있는데요?
그쵸. 딱 3번만 오시면 중독됩니다.
어? 이것도 어떻게 먹어야 또 맛있나요?
이제 이게 숙주랑 한번 싸가지고 이렇게 싹 드시면은
네. 아, 숙주랑 싸 먹으니까 좀 덜 매운 것 같은데요?
예, 숙주가 이제 매운맛을 좀 중화시켜주면서
맛있다. 네네네. 너무 맛있다. 이제 극락 가겠습니다. 극락. 대표님이 보내주신 극락. 기가 막힙니다.
예.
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대표님이 왜 100번 동안 테스팅을 하셨는지, 메뉴 개발하는 동안 그게 또 이해되는. 대표님은 그러면 청춘 닭발에 대한 이런 자부심이 어마어마하시겠어요?
그쵸. 아무래도 사실 이 메뉴판 하나도 만드는데 참 오랜 시간이 걸렸고요.
네네.
저희 가게를 한 3번 정도만 오시면은 저는 중독된다고 자부합니다.
대표님 2024년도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?
이번 연도 목표는 제가 기존 계신 점주님들이 매출 향상에 도움이 되게끔 더 탄탄하게 폐업이 없이 유지를 하는 게 목표입니다. 그래서 신메뉴 개발도 지금 계속 하고 있고요.
네네.
그런 거에 집중을 해서 폐업률이 없는 게 일단 가장 목표입니다.
멋지시네요.
감사합니다.
대표님 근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이번에 두 번째 브랜드를 런칭해가지고 이제 직원들과 함께 먹으면서 맛에 대한 부족한 게 뭔지 이제 좀 확인하고 있어요.
네네. 이거 드셔보셨나요?
네.
아, 드셔보셨어요?
네.
맛있어요?
맛은 있는데 조금 더 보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
<laughs> 보완이 필요할 것 같다는 대표님.
확실합니다.
<laughs> 할 말을 다 하시는 직원분들이시네.
네네. 그래서 이제 더 보완할 부분은 바로바로 저희가 보완하고 있어요.
대표님 여기서 제일 좋아하시는 메뉴는 어떤 거예요?
우삼겹 마라덮밥이라고, 마라 향이 세지 않고 약간 한국식으로 좀 소화한 거예요.
네네네. 예, 예. 이사님은 어떤 메뉴 제일 좋아하세요?
저는 직화 이제 불덮밥 메뉴 좋아합니다.
왜 이게 제일 좋아요?
요게 이제 청춘 닭발에 있는 직화 튤립 닭발이 있는데 직원들이랑 다 같이 해서 메뉴 R&D 할 때 저희가 기존에 있는 소스로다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먹어보자, 저렇게 한번 만들어 먹어보자 이렇게 하다가 나온 이제 탄생한 메뉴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더 정감 가고 맛있는 것 같아요.
네네. 네네. 어떻게 맛있으세요?
네, 정말 맛있습니다.
아, 진짜 진심으로.
아, 또 보여드려야겠네요.
아, 네. 아.